차가 보다시피 너무 험해가지고 본의 아니게 감가를 해서 고객 너무 죄송한데 고객님께서 다른 데서 얼마 나왔으니 그거 조금 더 달라고 해서 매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일단 제가 매입을 해서 윙을 못 쓸 것 같으니까 윙을 내리고 차를 완벽하게 수리해서 가져가신 분이 손해 안 보고 차 잘 쓸 수 있게 진짜 깨끗하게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한솔트럭 강성구입니다. 네, 차량 매입하러 왔고요. 네, 이제 생각보다 금액을 좀 많이 부르고 왔는데 너무 죄송하게 또 감가를 좀 많이 하게 됐어요. 너무 죄송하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하고요. 제가 차가 오죽했으면 그랬겠습니까? 차가 지금 보다시피 이런 부분 녹났지 않습니까? 이걸 수리하려면 유리를 떼서 수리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누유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한번 비춰주실래요? 네, 누유하는 부분이나 이 상태 지금 여기 이런데 보시고 여기 이런데 그 다음에 윗모다 보이지 않습니까? 되게 안 좋아요. 그리고 또한 이쪽 뒷문 쪽 보시면 아, 보이죠? 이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 두 개. 차가 보다시피 너무 험해가지고 본의 아니게 감가를 해서 고객 너무 죄송한데 고객님께서 다른 데서 얼마 나왔으니 그거 조금 더 달라고 해서 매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일단 제가 매입을 해서 윙을 못 쓸 것 같으니까 윙을 내리고 차를 완벽하게 수리해서 가져가신 분이 손해 안 보고 차 잘 쓸 수 있게 진짜 깨끗하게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나오면 사장님들 한번 보시고 강 실장이 얼마큼 수리 잘했는지 확인 한번 부탁드리고요. 차는 오토 차량이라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. 차 나오는 순간 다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